진영빌 206호입니다. 예, 들어간 입구고요. 부타 신발장입니다. 예. 참. 예, 명필리. 예. 이게 거실이고, 예. 주방은 저렇게, 예, 중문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인데, 방은 뒤에도 이렇게 이만큼 더 있기 때문에 공간은, 예, 방 크기는 사이즈 큰 편입니다. 예, 문을 좀 가쪽으로 좀 해놓지, 예, 중간쯤 해놓아야 되네. 예. 집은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집은 괜찮습니다. 위치도 완전 좋고요. 예, 방이 장도 있잖아요. 예. 제가 옛날에 여기, 예, 분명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면 그분은 이제 찔릴 겁니다. 자기 집이지. 예, 예. 그분이 보증금 100만원 해가지고 제발 좀 세놔달라고 그만 걔가 억지로, 예, 넣어줬더니만 무려 8개월인가 7개월 동안, 예, 월세 한 푼 안 주고 살다가, 예, 예. 바람관계 사라진 분이 계시지. 예. 우리는 그분을 보고 세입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대단하신 분이라면, 예, 바람관계 사라졌어요. 7개월 동안, 예, 무려 7개월 동안. 완전 멋있는 분이지. 여자분입니다. 예, 존슨 친구고요. 하여튼간에 뭐 집은, 예, 좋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 여기까지입니다.